얼른 먹어.
어허, 참.
응, 이 된장찌개 먹어봐봐. 이거 내가
된장찌개에다가, 어허, 이거 내 숟가락인데.
어,
아들 장가 가니까 아주 그냥 명절 분위기가 안 나지?
응, 명절 분위기 안 나.
이게 다 아들의 그게 있다 할게.
그렇죠. <laughs> 맛있지?
깍두기 진짜 맛있다.
깍두기 많이 먹고 많이 가져가.
많이 막 차리지 마, 엄마. 먹는 것만 해.
어. 아, 많이 찾은 게 아니라 나물 먹어 놨지. 나물 먹어. 이참, 너 왜 무젓 안 먹어?
먹어.
어?
근데, Very nice해. 아니, 봉다리가 이걸 먹으면
어?
제가 먹고 싶어 하니까.
<laughs> 어. 아유.
내가 좋아하는 음식 중 하나인데
근데 이거 하나도 안 먹더라고. 그래서 제가, 저, 진영이가 안 먹으니까 저도 안 먹는 게구나 그랬는데.
먹고 싶어 하는 걸 보이니까. 야, 근데 이게 난 밥이 이렇게 이런 게 좋아.
<laughs> 나는 밥이 그렇게 돼서, 야, 나는 깜짝 놀랐어.
완전 내 스타일이야.
이거 뭐가 짬밥.
회사 짬밥. 요 회사 짬밥 스타일. 밥이 날라가는 거.
<laughs> 아유.
나 그거 진짜 좋아해. 지름밥 진짜 싫어. 아우, 자고 났더니 머리가 아파.
왜 선풍기 틀어놓고 다니?
아니?
타이레놀 하나 먹어. 머리 많이 아프네.
아, 이 김치 이거 맛있더라. 근데 이거, 아, 내가 좋아하는 꼬치. 오늘 아까 집에서 이거 그냥 손으로 떠먹었네.
뜯어 먹었어?
아, 서진이 사람 됐더라, 야.
많이 저기 됐지, 어. 많이 조용해졌어. 어, 응,
깜짝 놀랐잖아.
어, 어, 어.
옛날에, 깜짝! 막 이러고 막 이러면 막,
그런 게 없고, 밥 먹을 때도 조용해. 이게 된장 넣고, 호박하고, 양파하고, 멸치하고, 그, 꼬치 만들어다 남은 거 꼬치 그거 넣는데 맛있잖아, 이거.
맛있다, 야.
응.
완전 내 스타일. 아우, 머리 아파.
왜 머리가 아플까? 감기가 오나?
아, 우리 김장미 여사 외로워서 어떡해.
아휴, 외로울 거 없다. 너 장가 갔으니 됐어.
장가 그렇게 맨날 빨리빨리 가라더니, 진짜 장가 가니까 그냥
응.
아들만 찾고 있어.
아들만 찾아.
<clears throat> 이 밥이 정부미 같이 딱 좋다.
<laughs> 정무미 딸 밥을 많이 하니까 밥이 그렇게 적어대더라고.
이거 딱이다, 이거. 양념게장 진짜 맛있어. 용이 누나 잘 먹었네.
음.
아, 용이 누나 좀 쉬었다 가지 왜.
아휴, 그 통증이 수술하는 부위 그게 통증이 와서 잘 먹지도 못하고 그러더라고.
아니, 얼굴이 푸석해졌더라고.
음,
아유, 그 누나도 참. <clears throat> 얼굴이 푸석해져가지고.
부었어. 얼굴이 부었어. 아프니까 그려. 아휴.
아유.
그 이뻤던 얼굴이 굉장히 이뻤었어, 용이.
그러니까 우리 집에 가장 이뻐졌는데.
음. 진영이 뭘 그렇게 얘기했어?
그럼. 아니, 근데 내가 봐도 용민이가 가장 이뻤는데 <clears throat> 아주 망가졌네.
음. 글쎄 말이야, 왜 그렇게. 에휴,
에휴, 그 사고는 참. 아직 합의 안 했대?
아직 합의 안 했대.
하지 말라 그래.
사람이 아직까지 안 났습니다.
맛있다. 이 햇김치가 난 원래 싫어하는데 잘 담궜네. 아주 색깔도 빨가니.
너 이거 인터넷으로 사 먹으면 되게 싸대. 성규가 그러는데, 뭐, 10kg에 뭐 3만 원인가 4만 원인가 그래가지고 엄청 싸다고 그러더만. 근데 맛은 없을 것 같아, 나는.
아유.
주문해서 먹는 게 담아 먹는 것보다
아니, 명절 음식보다 훨씬 맛있네.
명절 음식이지 뭐 이게 김치가.
동태전. 아까 동태전 먹다가 가시 박혀가지고
음. 아, 동태전을 왜 안 먹더니 먹니?
해놨으니까 먹지. 안 먹으면 또 버릴 거 아니야.
그치.
나 원래 동태전 안 먹어.
그래요. 너 원래 집에 있을 때 동태전 안 먹었어.
난 여기 그 가시가 있어가지고 먹을 때 그 트라우마가 있어.
귀여워.
아, 자다가 악몽을 꿨는데,
무슨 꿈을 꿨어?
아니 그 뭐야, 오늘
응,
진영이랑 밥 먹고 가다가 삼아아파트에 사고 났더라고.
응, 어,
오토바이. 그 아저씨 다행히 죽진 않았는데 얼굴에 피가 많이 나가지고 그거 보고 나,
아유. 삼화 아파트 앞에서 또 사고가 났어. 야, 거기는 툭하면 사고가 그렇게 잘 나더라.
그거 봐서 그런가 악몽 꿨어.
어,
아직 애요.
그치, 너는 애기.
무서운 거 보면 막 잠 자도 요즘에는 옛날에는 잠 못 잤잖아.
그,
근데 잠자면 막 그게 막 떠올라.
응. 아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이거 찍으러 왔대야. 밥 먹으러.
어휴, 게 먹고 싶어 이렇게 온 거요.
그래요, 개 먹고.
그 게 먹고 싶어 이렇게 왔지, 지가. 아이고, 참. 주사씨 못 먹지, 저는 먹여야지, 그러니까 없을 때 먹으려고 안 데리고 왔지. 뭐. 아이고, 참. 아이고.
어떻게 알았다, 야.
응.
예사롭네, 아빠가.
참. 아이고.
야, 이거 먹는데 진영이가 못 먹으니까 먹고 싶어 하니까 애가.
네 엄마도 아까 그래 얘기 하더라. 아이고. 저 참이 심었던 비닐까지 걷었네.
응. 음.
엄마 잘 먹었습니다.
그래요?